6월 12일 안식일, 벼랑에 무덤을 만드는 사가다 사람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필리핀 루손섬 가운데 북쪽 산악지대인 사가다에 가면 해발 2000m 고지대에 이고로족과 칸카네이족이라는 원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장례 문화가 있습니다. 집안에 누군가가 죽으면 그 사람을 나무 관에 넣어 절벽 벼랑에 매달아 놓는 풍습입니다. 이곳을 방문해 보면 어떤 관은 100년이 넘은 것도 있습니다. 이들은 왜 이렇게 할까요? 혹시 죽은 후에 쉽게 하늘에 가라고 땅속에 묻지 않는 걸까요? 자세한 이유는 몰라도 조상들이 죽어서도 행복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성경 말씀에서 자신이 부활이고 생명이므로 오직 자기를 믿을 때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다고 하십니다. 심지어 죽은 자도 예수님처럼 부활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거나 알지 못하면 마귀의 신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린이 여러분은 예수님만 믿기로 선택하고 모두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기로 결심합시다. 재림신앙 이음 대학선교센터 교회 권찬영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